최근 주목받고 있는 배우 이세희가 자신의 놀라운 수입을 공개하면서 대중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그녀는 KBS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에서 박단단 역할로 대중에게 이름을 알렸으며 이 작품을 통해 신인 배우로서 큰 성공을 거두었다. 이번 기사에서는 이세희의 성공 스토리와 그녀가 얻게 된 억대 수입의 비밀을 탐구하며 그녀의 배우 인생, 연기 철학, 팬들과의 관계, 그리고 미래에 대한 계획을 전반적으로 살펴본다. 1. 초기 생애와 경력의 시작. 연기를 향한 첫 걸음. 이세희는 1991년 12월 22일 충청남도 천안에서 태어나 화목한 가정 속에서 자랐다. 그녀의 가정은 자매들 사이에서 사랑과 지지를 아낌없이 주는 곳이었으며 이러한 가족의 응원이 그녀가 배우로서 꿈을 키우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 한양여자대학교에서 치위생학을 전공한 이세희는 사실 안정적인 직업을 가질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고자 하는 열망이 컸다. 그녀는 주말이 기다려지는 직업보다는 매일이 기다려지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으며 이러한 갈망이 그녀를 연예계로 이끌었다. 데뷔 과정 작은 시작, 큰 꿈. 이세희는 연기라는 직업에 대한 확신이 생기자 2015년 나윤권의 364일의 꿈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며 데뷔하게 된다. 이 첫 출연 이후 그녀는 점차 연기자로서의 경력을 쌓아갔으며 이후 여러 작품에서 조연 및 단역으로 출연하며 경험을 쌓았다. 2. 커리어의 전환점. 신사와 아가씨 성공의 문을 열다. 이세희의 연기 경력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단연 2021년 KBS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에서의 주연으로 활약한 박단단 역이었다. 박단단 역할은 단순한 캐릭터가 아니라 한국 주말 드라마 특유의 감정적인 심리를 깊이 파고드는 역이었다. 이 역할을 맡기 위한 오디션에서 이세희는 무려 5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캐스팅되었으며 이는 그녀가 가진 연기력과 열정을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시청률과 대중의 반응. 신사와 아가씨는 방영 내내 평균 시청률 31.25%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국민 드라마로 자리 잡았다. 매 회차마다 드라마는 큰 관심을 받았으며 이세희의 인기는 빠르게 상승했다. 이 드라마를 통해 이세희는 더 이상 신인 배우가 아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주연 배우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KBS 연기대상과 수상 이력.
이세희는 신사와 아가씨를 통해 KBS 연기대상에서 여자 신인상을 수상하며 자신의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또한 남자 주인공인 지현우와 함께 베스트 커플상도 받았으며 이는 그녀의 경력에 큰 영광이었다. 3. 광고와 수입의 폭발적 증가. 신사와 아가씨의 성공 이후 이세희는 다양한 브랜드와 협찬 계약을 맺으며 수익을 급격히 증가시키게 된다. 화장품, 의류, 전자기기, 그리고 다양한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의 얼굴이 된 이세희는 광고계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미모와 긍정적인 이미지는 광고주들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하였다. 억대 수입의 비밀. 최근 인터뷰에서 이세희는 자신의 자산이 100만 달러에서 500만 달러에 이른다고 밝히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다. 그녀의 이러한 수익은 단순히 드라마 출연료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과 여러 팬이벤트에서 오는 수익 덕분이었다. 팬들은 그녀의 성공과 성장을 기뻐하며 그녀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보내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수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4. 이세희의 연기 철학과 캐릭터 분석. 이세희는 그녀의 모든 역할에 대해 깊은 애정을 가지고 접근한다. 그녀는 단순히 대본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캐릭터의 심리와 동기를 파악하려고 노력하며 자신만의 해석을 가미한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그녀의 연기의 깊이를 더하며 시청자들이 그녀의 캐릭터에 더욱 공감하게 만든다. 박단단과의 비교. 진정한 모습과의 차이점. 신사와 아가씨에서의 박단단 캐릭터는 활기차고 강한 의지를 가진 인물이다. 그러나 실제로 이세희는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인터뷰에서 이세희는 박단단과는 다르게 나는 차분하게 사물을 관찰하고 깊이 생각하는 편이라고 밝혔다. 팬들은 이세희의 솔직함에 더욱 친근감을 느끼며 그녀의 진솔한 모습에 매력을 느끼고 있다. 5. 팬들과의 소통과 대중적인 인기. 이세희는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긴다. 그녀는 SNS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팬들이 보내주는 사랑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다. 또한 여러 팬미팅에 참석하여 직접 팬들을 만나고 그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낸다. 팬들로부터 받은 사랑과 감사의 마음. 이세희는 자신을 사랑해주는 팬들에게 매우 감사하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녀는 팬들에게 받은 사랑이 나를 더 열심히 하게 만든다며 더 많은 작품으로 그 사랑에 보답하고 싶다고 말했다.
6. 미래의 도전과 목표. 이세희는 다양한 장르와 캐릭터에 도전하고 싶다는 강한 포부를 밝혔다. 그녀는 단순히 로맨스나 드라마뿐만 아니라 액션이나 스릴러 같은 새로운 장르에서 나만의 색깔을 보여주고 싶다고 전했다. 그녀는 현재에도 연기 수업을 꾸준히 받고 있으며 더욱 다양한 작품에서 관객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해외 진출과 글로벌 팬층 확보. 한국에서의 성공에 이어 이세희는 해외 팬층을 확보하고자 하는 계획도 가지고 있다. K-드라마의 인기가 전 세계적으로 확대됨에 따라 그녀는 아시아를 넘어 유럽, 미주 지역의 팬들에게도 다가가고자 하는 포부를 가지고 있다. 이세희는 단순히 드라마에서 성공을 거둔 배우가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열정을 통해 자신의 꿈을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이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킨 신사와 아가씨라는 작품을 통해 연기력과 대중적인 인기를 얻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과 성장을 거듭할 것이다. 그녀의 성공은 운이 아닌 스스로 개척한 길이라는 점에서 더욱 값지며 그녀가 앞으로 한국 연예계와 전 세계 팬들에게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올지 기대된다.